안녕하세요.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인연을 마주합니다. 어떤 인연은 다정한 손길로 우리를 이끌고 어떤 인연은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같이 가야 할 인연은 무엇이고 놓아야 할 인연은 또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혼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소중히 지킬 수 있을까요? 철학자의 지혜를 빌려 이 물음에 답해보려 합니다. 자신을 지키는 단단한 지혜, 지금부터 함께 찾아가시죠. 첫 번째 이야기. 진짜 인연은 조용히 스며듭니다. 당신은 아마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쉽게 마음을 열었고 빠르게 신뢰를 주었으며 아낌없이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당신의 진심을 따뜻함으로 받아들이기보다 당신을 쉬운 사람으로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마음은 나누는 게 아니라 걸러 보여줘야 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가르침을 잊고 걸러낼 새도 없이 마음을 통째로 드러냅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정을 듬뿍 주고 잠시 친절했던 사람에게 기대를 걸고 가볍게 미소 지은 사람에게 진심을 내보이는 일. 그렇게 다가섰다가 혼자 상처 입고 돌아선 날들이 당신의 삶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들은 당신의 진심을 결코 무겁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베푼 배려는 관심이 아니라 기회로 읽혔고 당신의 따뜻함은 쉽게 다가가도 되는 허용된 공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서운함을 내비칠 때마다 그들은 말했을 겁니다. 왜 혼자 기대하고 실망해? 그렇게까지 할 일은 아니었잖아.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정은 감정이 아니라 책임이다. 이 말은 정을 주는 순간 상대에게 당신 존재의 무게가 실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 무게를 견딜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마음을 주었다면 당신의 진심이 아무리 깊어도 그 관계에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인연은 다가올 때를 알고 떠날 때를 헤아린다. 진짜 인연은 함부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쉽게 모든 것을 털어놓지도 않고 단시간 안에 당신의 마음에 깊숙이 스며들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말을 걸고 말보다는 행동과 태도로 당신 곁에 머뭅니다. 도움보다는 존재 그 자체로 당신의 옆을 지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런 진짜 인연과는 오래가지 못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더 자극적인 인연, 더 빨리 마음을 열어주는 사람, 더 많은 칭찬을 건네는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일 겁니다. 그 결과 돌아온 것은 침묵, 무관심, 그리고 이기적인 기대들이었죠. 니체는 말했습니다. 모두에게 친절한 사람은 자신을 잃는 가장 빠른 길 위에 서 있다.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정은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과 같은 방향을 보고 걷는 사람, 말없이도 묵직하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에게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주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깊은 인연은 없습니다. 그저 깊게 쌓아갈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말로만 깊이를 말하는 존재가 아니라 시간과 경험 속에서 진정성이 검증된 존재여야 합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진짜 인연인지 헷갈린다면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정은 다가온 순서가 아니라 당신 곁에 남아 얼마나 당신을 편안하게 하는가로 결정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왜 우리는 진짜 인연을 외면하고 엉뚱한 사람에게 정을 줄까요? 어쩌면 당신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늘 내가 도와준 사람만 떠난다. 정작 내가 아낀 사람에게서 상처받는다. 나는 왜 나를 아껴주는 사람보다 무심한 사람에게 더 끌릴까? 스토아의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 욕망은 눈을 가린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잊는다. 즉, 당신이 마음을 준 사람은 진정한 인연이 아니라 당신의 어떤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대상이었던 것은 아닐까요? 칭찬을 많이 해주는 사람, 쉽게 웃어주는 사람, 눈빛이 깊고 매너 좋은 사람. 그들은 빠르게 당신의 마음 속으로 들어왔고, 당신은 스스로도 모르게 그들에게 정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신을 진정으로 아껴준 사람은 어쩌면 더 묵묵했고 너무 조심스러웠으며 오히려 더 멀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진짜 인연은 설득하지 않는다. 그저 옆에 있는 시간을 쌓는다. 우리는 자극에 쉽게 반응합니다. 드러나는 다정함, 확신을 주는 말투, 편안한 거리감. 하지만 진정한 인연은 늘 그렇게 화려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진짜 인연은 당신이 외롭지 않을 때에도 곁에 있었고, 당신이 돋보이지 않을 때에도 묵묵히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화려한 것보다 고요한 것이 오래간다. 그 말은 삶의 본질이 그렇듯 인연 또한 마찬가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주 상처받는 이유는 조용히 당신 곁에 머문 사람을 과소평가하고 시끄럽게 다가온 사람을 과대평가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소중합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주기에는 너무 깊고 너무 따뜻하며 너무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마음을 자주 나누는 자는 마침내 그 마음을 잃는다. 이제는 정말 마음에 두어야 할 인연에게만 마음을 나눠야 합니다. 그 사람이 상대방을 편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당신이 불편해질 것을 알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사람인지 그 차이를 초기에 반드시 지켜봐야 합니다. 진짜 인연은 말로 다가오지 않고 당신을 이용하려 하지 않으며 당신의 여백까지도 배려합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마음은 반응이 아니라 존중 속에서 열려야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정을 줘도 되는 사람과 아닌 사람. 그 결정적 차이. 당신은 또 고민에 빠졌을 겁니다. 이번엔 괜찮을까? 이번만큼은 진심이 통할까? 이 사람에게는 마음을 조금 더 줘도 될까? 상대는 친절합니다. 말도 잘 통하고 눈빛도 진심 같고 다정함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진짜로 정을 나눌 사람인지 아닌지는 말투나 웃음이 아니라 단 하나 경계의 존중으로 판별할 수 있습니다. 스토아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경계를 모르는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자신의 중심은 무너진다. 정을 줘도 되는 사람은 당신의 거리감을 압니다. 당신이 힘들 때 조용히 기다려주고 불편한 기색이 보이면 물러서며 부담 없이 곁에 있으면서도 스스로 다가오지 않으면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말을 조심합니다. 당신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배려를 흘려듣지 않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경계는 상대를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그어야 할 선이다. 당신은 너무 자주 경계 없이 다가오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었고 그들은 당신의 그 따뜻함을 자기 마음대로 해도 괜찮다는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다가옴이 무례하면 곧 멀어짐이 시작된다. 진짜 인연은 먼저 당신의 속도를 따라가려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관찰하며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서로의 영역을 알아가려고 합니다.
반대로 정을 주면 안 되는 사람은 당신을 빨리 알아가고 싶어하고 당신을 너무 쉽게 판단하며 당신의 피로감을 무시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가장 위험한 관계는 내가 나인 걸 허용하지 않는 인연이다. 마음은 누구에게나 나눌 수 없습니다. 마음을 주기 전 그 사람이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인지 아니면 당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당연히 받아갈 사람인지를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정을 줘도 되는 사람은 내가 이 사람 앞에서 편한가가 아니라 이 사람 앞에서 내 자신으로 있어도 괜찮은가로 결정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는 사람, 당신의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는 사람, 당신이 부담스러워지기 전에 한 발 물러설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만 당신의 정을 천천히, 조금씩, 조심스럽게 나누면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그 정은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인연이 됩니다. 네 번째 이야기. 배신당한 마음은 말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믿었습니다. 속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가장 힘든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얼굴이었으며 당신의 하루에 당연히 포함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당신의 진심을 뒤틀었고 약함을 조롱했으며 당신이 건넨 마음을 그저 이용의 수단으로 쓰고 떠났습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상처는 칼이 아닌 말로부터 온다. 그러나 그 상처는 침묵 속에서만 아물 수 있다. 배신은 설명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다 거짓이었을까? 그 질문에 아무리 답을 찾아도 당신 마음에 남는 것은 더 깊은 허무감뿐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상처를 설명하려는 자는 끝내 그 상처 안에 갇히게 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떠나게 두는 것. 그리고 말없이 거기서 멈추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정리다. 말을 삼키는 게 아니라 관계를 비우는 것이다. 배신을 겪은 사람에게 가장 먼저 찾아와야 하는 것은 이유가 아니라 거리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리로 옮기고 그 기억을 되풀이하지 않아도 되는 공간으로 밀어내야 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억지로 이해하려 하지 말고 자연히 사라지게 하라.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그 사람 없는 자리에서 당신 스스로를 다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시작입니다. 당신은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잘한 겁니다. 마음을 다했고, 진심을 다했고, 배려를 잊지 않았으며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배신은 그 사람의 선택이었지 당신의 실수가 아닙니다. 이제는 그 사람과 나눈 말을 다시 곱씹지 말고, 그 사람의 표정을 떠올리지 말고, 그 관계에서 배운 경계의 감각만 남기고 떠나야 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이해하려 하지 말고 자신을 다시 세우는 데 집중하라. 고통은 질문이 아니라 재건의 재료다. 이제 당신은 그 마음을 이해받지 않아도 스스로의 중심을 잃지 않을 만큼 충분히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 위에서 당신은 새로운 인연을 더 조심스럽게, 더 고요하게, 더 지혜롭게 선택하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다시 사람을 믿어도 되는 순간은 언제 오는가? 배신은 사람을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소란스럽지 않게, 큰 일이 난 것 같지도 않게. 그런데도 이후의 모든 관계에 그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이제는 웃어주는 사람도 의심하게 되고, 잘해주는 사람을 보면 괜히 방어하게 되며, 한때처럼 마음을 주는 일이 어리석은 선택처럼 느껴집니다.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진심은 그 자체로 아름답지만 그 진심을 받을 그릇은 항상 검토되어야 한다. 이제 당신은 압니다. 마음을 무작정 여는 것이 따뜻함이 아니라는 것. 정을 주는 일이 용기가 아니라 때론 자기 방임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렇다고 모든 사람을 경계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인연은 여전히 우리 삶에 들어오고 누군가는 또 마음을 내보이며 어떤 순간에는 누군가의 진심이 당신의 다친 마음을 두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믿기보다 그 사람 앞에 내 태도를 먼저 신중히 하라. 다시 마음을 열기 전 그 사람이 당신을 편하게 해주는가? 보다 그 사람 앞에서 당신이 스스로를 잃지 않고 있는가? 그것을 보십시오. 진짜 인연은 당신을 덜어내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조심스러운 말투를 가졌고 자기 감정을 강요하지 않으며 당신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물은 깊이 흐를수록 조용하고 사람도 깊을수록 조심스럽다. 깊은 사람은 당신의 껍질을 억지로 벗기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곁에 머무르며 자신의 침묵으로 당신의 침묵을 이해해 줍니다. 다시 마음을 열어도 되는 사람은 무언가를 강요하지 않고 당신을 서두르게 만들지 않으며 조금씩 쌓아가는 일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서두르는 관계는 소비되고 기다리는 관계는 기억된다. 조금씩 그리고 조용히 그런 사람을 곁에 둘 수 있다면 이제는 다시 마음을 열어도 됩니다.
과거보다 더 느리게, 하지만 과거보다 더 깊게. 그 마음은 이제 상처에 기대는 감정이 아니라 당신의 철학이 되어 있을 테니까요. 여섯 번째 이야기. 정을 흘리지 않는 사람만이 관계에서 자유롭습니다. 누구에게나 따뜻했던 당신은 결국 누구에게도 깊이 머무르지 못했습니다. 말 한마디에 쉽게 웃고 눈빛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고 조금만 다정해도 전부를 내어주었죠. 처음엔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했을 겁니다. 나는 따뜻한 사람이라고, 나는 좋은 사람이라고. 그런데 왜 당신은 자꾸 혼자 상처받고 있는 걸까요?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문은 경계 없는 통로일 뿐이다. 당신의 문은 너무 오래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드나들었고 떠난 사람은 다시 돌아왔으며 머문 이들은 오히려 당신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그 흐름을 조절할 줄 아는 자는 스스로의 강을 만든다. 정을 흘린다는 것은 내 감정을 어디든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당신의 중심은 사라지고 상대의 반응이 당신 존재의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그 사람의 말투에 따라 오늘 하루 기분이 정해지고 그 사람의 응답 하나에 내 존재가 흔들립니다. 그것은 관계가 아니라 의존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존재의 독립이 없는 사람은 어떤 인연에서도 자유롭지 못하다. 정을 흘리지 않는 사람은 사람을 차갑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잃지 않고 관계 맺는 사람입니다. 조금은 느리게 다가가고 감정이 아니라 경계로 반응하며 누군가를 만났을 때 먼저 설득하지 않고 스스로의 기준을 지키며 기다리는 사람. 니체는 말합니다. 자신의 결을 지킨 자만이 관계 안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당신이 지금껏 무너졌던 이유는 사람들이 나빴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경계를 지우고 정서를 무방비로 흘려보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정을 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그 마음을 건네야 합니다. 당신의 다정함은 모든 사람에게 허락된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한 사람에게만 보여야 하는 존엄의 표현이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지 고민될 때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 마음은 쉽게 놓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았어도 실망을 반복해도 그래도 언젠가는 나아질 거야 라는 마음. 혹시 내가 오해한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 그러다 또 상처를 입고 돌아서기를 반복했죠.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인연은 끊는 것이 아니라 구분하는 것이다. 이 말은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쪽으로 경계를 재설정하라는 뜻입니다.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고민할 때 단 하나만 물어보면 됩니다. 그 사람을 만난 후 나는 나에게 더 가까워졌는가? 아니면 더 멀어졌는가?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나를 잃는 관계는 그 자체로 이미 떠나야 할 이유다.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말투가 달라지고 자꾸 작아지는 기분이 들고 하고 싶은 말도 망설여지며 스스로가 불안정해진다면 그것은 애착이 아니라 소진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붙잡으려는 자는 흔들리고 흘려보내는 자는 비로소 편안해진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기 마음을 왜곡합니다. 이 정도는 다 그럴 수 있지. 내가 예민한 걸 수도 있어. 저 사람도 힘들어서 그랬겠지. 하지만 그런 식의 이해는 당신을 보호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의 감각을 둔감하게 만들고 관계 속에서 계속 허용하게 만들 뿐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참는 자는 위대한 게 아니라 그가 무엇을 잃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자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사람을 떠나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계속 고민하게 만드는 인연이라면 그 자체로 이미 당신 곁에 있어선 안 되는 사람입니다. 진짜 인연은 의심하지 않게 하고 방어하지 않게 만들며 스스로의 감정에 당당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도 또 상처받을 것 같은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남겨야 할 인연이 아니라 배운 뒤에 놓아야 할 사람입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떠나보낸 후에도 흔들릴 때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떠나보냈습니다. 마음을 정리했고 스스로에게 수없이 말했습니다. 이건 잘한 선택이라고. 이제는 다시는 돌아가지 말자고. 그런데도 어느 날 아무렇지 않게 들리는 음악 한 구절에 익숙한 골목 하나에 그 사람 생각이 스며듭니다. 잘한 선택이었는데 왜 마음은 이렇게 허전하고 아플까요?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고통은 이별이 아니라 남아있는 기대에서 비롯된다. 그 사람과의 인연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의 잔상은 당신 안에 아직 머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사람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진심을 낸 자는 이별 이후에도 잠시 흔들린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미련이 아니라 정리다. 마음을 정리한다는 것은 미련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나 자신 안에서 다독이는 과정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넘기라고. 그런 사람에게 마음 쓴 걸 후회하라고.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진심을 후회하는 자는 자신의 결을 의심하게 된다. 당신은 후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사람을 믿은 당신이 잘못이 아닙니다. 마음을 주었던 당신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그 마음을 감당할 준비가 안 되었을 뿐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상대가 나를 감당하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가벼운 건 아니다. 단지 그릇이 다를 뿐이다. 떠나보낸 인연이 생각날 때면 당신이 준 마음이 당신을 얼마나 깊게 만들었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 감정을 통해 당신은 더 예민해졌고 더 조심스러워졌으며 무엇보다 더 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그 흔들림마저도 당신이 살아있었다는 증거고 스스로를 아꼈다는 기록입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진짜 인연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진심이었어. 그 사람도 날 생각해줬을 거야. 그땐 서로 힘들었으니까. 하지만 지나고 보면 그 말 속에는 위안보다도 스스로를 속이려는 마음이 더 많았던 것은 아닐까요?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진짜 인연은 말을 남기지 않는다. 다만 행동이 그 자리를 지킨다. 당신 곁에 진짜 있었던 사람은 그 말을 자주 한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필요할 때 묻지 않고 곁에 앉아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묻지 않아도 다가오는 사람이 있고 말을 해도 멀어지는 사람이 있다. 진짜 인연의 징표는 이렇습니다. 당신이 설명하지 않아도 표정 하나로 당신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말로 당신을 설득하기보다 시간으로 당신을 안심시키며 함께 있는 동안 서로가 서로를 잊지 않게 해주는 사람. 노자는 말했습니다. 가까움은 말의 양으로 결정되지 않고 머무는 깊이로 증명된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그 사람은 당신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복잡한 날에도 상황이 애매한 날에도 무언가 부탁하지 않아도 당연한 듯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 그것은 우연도 아니고 의무도 아닙니다. 그 사람의 결이 당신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결이 맞는 사람은 머물기 위해 설명하지 않는다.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이제는 관계를 판단할 때 말을 듣기보다 행동의 흐름을 보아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짜 인연은 늘 조용히 옵니다. 그리고 오래 갑니다. 말보다 시간으로 증명되고 감정보다 존중으로 다가오는 인연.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인연은 삶이 준 가장 조용하고도 명확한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이야기. 이제는 그 정을 나에게로 돌려야 할 때, 당신은 참 오래 견뎌왔습니다. 버림받고도 이해했고, 소외되어도 이유를 찾았으며, 거절당하고도 다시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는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일방적인 관계, 나의 경계를 침해하는 관계들은 용기 있게 정리해야 합니다. 서서히 멀어지거나 단호하게 거절하고 침묵으로 손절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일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관심사와 목표에 집중하고 좋아하는 활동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일기를 쓰거나 예술 작품을 감상하며 감정을 표현하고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수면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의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무엇보다 자기 존중감을 높이는 것은 건강한 인간관계의 기본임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스스로를 가장 소중한 인연으로 여기고 당신의 삶을 행복으로 채워나가십시오. 당신 자신을 위해 오늘 바로 시작하세요.